제가 어렸을 때 경상남도 창원엔 반송아파트라고 아파트 단지가 있었습니다. 꽤나 규모가 큰 오 층짜리 주공아파트 단지였는데 지어진 지 삼십 년이 좀 넘어서 재개발이 됐고 지금은 더 크고 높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죠. 제가 중학교 때까지 거기 살았었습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지어진 아파트라 그런지 단지 내에 우물도 있었고 보일러도 그땐 연탄 보일러를 뗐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었던 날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어느 여름날 밤이었죠. 그날은 제사 때문에 집에 친척들이 모두 모인 날이었고 당시엔 열두 시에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다들 제사 음식을 먹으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었어요. 어른들이 심심하시다고 화투를 치시려는지 저보고 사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돈을 받아들고 밖으로 나오니까 조금 고민이 됐습니다. 가로등이 있는 밝은 길은 디귿자 모양으로 돌아가야 하고 직진으로 질러가려면 아파트 두 동 사이로 잔디밭을 지나가야 하는데 그 길은 어둡고 좀 무서웠거든요. 그때 무슨 용기가 났었는지 일단 빨리 가려고 직진으로 잔디밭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저쪽 앞에서 약한 불빛이 보이고 고기를 굽는 냄새 같은 게 났습니다. 어? 뭐지? 궁금해서 다가가 보니까 불빛도 하나 없는 잔디밭 위에서 가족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잔디밭에 둘러앉아서 생선을 석쇠에 구워 먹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왜 여기서 이러고 있나 싶기도 했지만 급한 마음에 바로 앞 슈퍼로 들어가 황급히 화투를 사나와서 다시 그 잔디밭 쪽으로 갔는데 어? 분명 방금 전까지 있던 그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이상했지만 그래도 일단 집에 가자 싶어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그 짧은 시간 동안 불판이며 음식 및 도구들을 정리하고 그 자리를 깔끔히 치우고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는 게 도저히 말이 안 되고 이해도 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께 말씀드려봤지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시더군요.
어쨌든 제사가 끝나고 다음 날이 되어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니 어머니께서 어제 제가 봤다던 걸 좀 자세히 말을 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 어, 일곱, 여덟 살쯤 되는 남자애랑 걔 엄마 아빠로 보이는 가족이 잔디 위에서 생선을 굽고 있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말을 들은 어머니는 어제와는 달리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잔디밭 앞동에 살던 가족이 지리산 계곡에 놀러갔다가 실족을 했다면서 어제 단지 내 무당집에서 제를 올렸다고 하셨습니다. 마침 제가 어제 지났던 잔디밭 쪽 일 층이, 그러니까 가족들이 고기를 굽고 있던 그 자리 바로 뒤가 무당집이었습니다. 아직도 제가 봤던 그 가족이 지리산에서 실족을 했다는 그 가족이 맞는지 확실하지 않지만 그때 제가 봤던 그들의 모습과 결코 싱싱해 보이지 않았던 생선에서 나던 그 비릿한 냄새는 아직도 기억에 선명하고 가끔씩 꿈에서도 나오곤 합니다. 이 세상엔 어쩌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것들이 존재하는 건 아닐까 생각해보곤 합니다.